안녕하세요, 유창길 원장입니다. 저하고 치료하고 계신 류마티스 관절염 증상 환자분이신데, 어, 요분이요, 증상이 폐 끝 늑막 쪽이 콕콕 통증이 있고 압박감이 조금 있었는데 저하고 치료하시고 난 다음에 팔십 퍼센트는 줄어들었다. 근데 이 남은 이십 퍼센트도 원래 거의 없어졌었는데 코로나 감염 후에 다시 생긴 겁니다. 근데 이 늑막 염증이 엑스레이상으로는 안 보인다. 병원에서는 검사에서 안 나오니까 치료 방법을 못 찾는다. 씨티 찍어도 이상이 안 나온다. 한약을 잘 복용하고 있습니다. 라고 하셨는데, 어, 류마티스 관절염이나 루푸스에서 이 폐, 늑막 쪽 증상이 나타난 경우가 있어요. 내부 장기 침범되는 건데, 늑막이나 심막염, 폐나 심장을 둘러싸고 있는 막에 염증이 생기면은 이렇게 이 늑막 쪽, 이분은 지금 늑막 쪽에 콕콕 찌르는 통증을 말씀하셨죠? 지금 자가면역질환 식이요법과 한약 치료하면서 이게 팔십 퍼센트는 없어졌지만은 이 폐나 심장 쪽 싸고 있는 막에 염증 반응이 나타나면은 이분처럼 이렇게 폐끝 늑막 쪽에 통증이 느껴지는 겁니다. 내부 장기 증상이죠. 이런 분들은, 이런 분들은, 어, 이런 관절에만 나오는 분들보다 조금 몸이 더 안 좋을 수 있는 거예요. 좀 더, 어, 심각하게 생각하고 몸 관리를, 치료를 정말 신중하게 정말 제대로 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내부 장기, 심장이나 폐를 싸고 있는 막에서 염증이 생긴 것이기 때문에, 이분이 지금 계속 나빠지면 수명과도 연관이 있겠죠? 라고 하셨죠? 내부 장기로 침범되면은 물론 수명하고 연관될 수 있죠. 이 증상들이 심해지면 안 됩니다. 근데 다행이죠? 팔십 퍼센트는 좋아했으니까 저하고 치료하시면서 이 늑막 쪽의 염증이 줄어들고 통증이 줄어드니까, 이렇게 검사에는 안 나오지만 아픈 거예요. 이런 경우가 많습니다. 검사에는 나오지 않는데 이 늑막 쪽이 아픈 경우가 많아요. 루푸스 환자분들도 굉장히 많고요. 늑막 쪽 통증이 있고 압박감, 이 압박감이 내부 그 늑막에서 느껴지면은 공포감이 느껴집니다. 공포감이. 그래서 이게 줄어들면은 굉장히 좀 편안한 느낌을 가지시게 돼요. 왜? 내부 장기가 압박되는 느낌, 콕콕 찌르는 느낌은 정말 무섭거든요. 음, 그래서 이 늑막염, 심막염 나온 분들, 관절만 나오는 분들보다는 조금 약간은 중하게, 좀 심각하게 생각하고 신중하게 치료를 제대로 하셔야 된다는 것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유창길 원장이었습니다.